그래서 지금 포트폴리오에 조선이나 기자재가 하나도 없으니까 하나 넣겠습니다. 동성화인텍. 동성화인텍으로 가겠습니다.
동성화인텍.
네, 원래 조선이랑 조선이 제가 조선의 실적에 관해서 제가 왜 이렇게 지금 작년 실적이 깨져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나올 것 같은지 얘네 매출 인식이 어떤 식으로 회계가 반영이 되는지 그것까지 막 공개 방송에서 무슨 회계 강의하듯이 막 했었거든요. 근데 그 기자재주 중에 그래도 원래 저 사이클 때 이번에 사이클이 안 좋아 실적이 많이 깨졌을 때 가장 잘 버틴 게 이제 보냉재 기업들입니다. 한국카본이나 동성화인텍 같은 기업들이 이번에 기자재주들 실적 깨지고 조선 메이저 회사들 작년에 조단위 적자 낼 때도 계속해서 실적 잘 버틴 게 그 두 개의 투톱 보냉재 만드는 회사들이었고 보냉재 만드는 한국카본이랑 동성화인텍 그 둘 다 괜찮은데 오늘은 동성화인텍으로 하려고 합니다.
예.
조선에서는 현대중공업이 출발했고 미포가 따라 붙고 있는데 기자재가 오늘도 따라 붙었지만 얘는 가격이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수주잔고가 분기 실적 기준으로 분기 단위로 수주잔고를 공개하거든요. 동성화인텍이. 그 공개 방송 또 그것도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지난 분기 또 그 수주잔고가 최대치입니다. 역시나 분기 단위로 계속 올라가고 있고 실적도 원래 괜찮고 업종도 세졌으니까 얘로 하는 걸로 하고 네, 매수가는 시초가, 목표가는 14,000원, 손절가는 10,300원인데 아까 전에 창준 매니저께서 그 작전회의를 했다.
시초가 14,000원.
작전회의 했는데 작전은 비밀이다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비밀이라고 말씀하시자마자 작전을 다 얘기하셔가지고 <laughs> 뭐 짧고 강하게 <laughs> 짧고 강하게가 진짜 전략인데 그거를 비밀이라고 하셔놓고
예, 짧고 강하게 돼요. 짧고 강하게.
아이고, 예.
예, 짧고 강하게. 짧고 강하게.
네, 그래서 이게 또 시장 좀 액티브하게 대응하자 이것이라서 목표가는 14,000원 전고점 부근을 해놨지만 딱 올라오다 살짝 메가리가 없다 그러면 바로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수익 실현은.
예, 짧고 강하게.
그 얘기 하신 거죠, 맞잖아요. 네,
예,
예, 짧고 강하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크게 비밀이랄 것도 없을 것 같은데.
네.
아니죠. 이게 디테일한 거기 때문에 이게 또 case by case고 그래서 매일같이 전략 회의를 하려고 방송도 그냥 자세히 한번 보여줘요.
짧고 강하게. 디테일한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작전을 잘 수립해서 지금 동성화인텍 가격 전략까지 세밀하게 짠 겁니다.